나이가 들수록 조심해야 할 마음가짐이 있습니다. 겉으론 괜찮아 보여도 속으론 서서히 무너지는 이유가 바로 이 마음 때문입니다. 우리는 60대가 되면 자연스럽게 주변이 조용해지고 관계가 정리되고 삶의 속도가 느려집니다. 이때 가장 위험한 건 나만 뒤처진 것 같은 마음입니다. 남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나만 제자리 같은 느낌. 이 마음이 들어오기 시작하며 작은 문제도 크게 느껴지고 평범한 하루도 허무하게 변합니다. 그래서 60대에 가장 중요한 건 비교를 멈추는 힘입니다. 비교는 당신을 약하게 만들고 성장은 어제의 나와만 비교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. 또 하나, 60대가 되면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말이 늘어납니다. 내가 뭘 해, 이 나이에 뭘 시작해. 하지만 이 말들이 삶을 제일 빠르게 늙게 합니다. 당신을 늙게 하는 건 나이가 아니라 포기하는 마음입니다. 당신을 젊게 만드는 건 노력보다 기대하는 마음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것. 관계의 공백을 실패로 보지 마세요. 당신을 떠난 사람이 잘못이 아니라 인생이 정리되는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. 빈자리가 생겨야 따뜻한 사람도 다시 들어옵니다. 결론은 단순합니다. 60대가 되면 조심해야 할 마음은 단 두 가지입니다. 남과 비교하는 마음, 그리고 스스로 포기하는 마음. 이 두 가지만 내려놓으며 당신의 60대는 충분히 빛나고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자신에게 말해주세요. 나는 아직 가능하다. 이 말이 당신의 인생을 다시 시작시킵니다. 여러분은 지금 가장 조심하고 싶은 마음가짐이 무엇인가요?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.